자, 오늘은 지수의 확장해 보도록 할게요. 지수란 무엇인가? 아, 진짜 저번 시간 거는 할만했어요? 앞에 거 혹시 넘겨가지고 질문할 만한 거 있어요? 괜찮아요? 넘어가도 돼요? 오케이. 자, 지수란 무엇인가? 지수란 몇 번 곱하는지 지시하는 수래. A 곱하기 A, A 곱하기 A는 A의 세제곱에서 A를 및 3을 지수라고 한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지수란 거듭 제곱에서 곱해진 문자의 개수. 개수이니까 당연히 지수는 자연수여야 된다라는 거지. 자, 우리가 이제 요게 뭐래? 지수가 뭐가 될 거래? 확장이 될 거래. 자연수는 사실 중학교 때부터 계속 했었어. 지수가 자연수일 때는. 지수 법칙 뭐 했었어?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은 뭐가 될 거예요? A의 m 플러스 n제곱이 될 거예요. 그리고 A의 m제곱의 n제곱은 A의 mn제곱이 될 거예요. 그리고 뭐 A의 m제곱을 A의 n제곱으로 나누면 m이 컸어요, n이 컸어요 하면서 막 그렇게 단계가 있었단 말이야. 여기까지 이해되지요? 그런 것들을 했었던 자연수 단계에서 확장을 할 거야. 수체계 알지? 자연수 다음 수체계 뭐야? 바로 다음 거 뭐야? 정수. 자연수 다음에 얘가 위에 지수가 어디야? 요 위에 거야. M하고 N이야. 그 지수가 확장을 할 거야. 수칙에서 확장을 할 거야. 뭐까지? 정수까지. 정수가 끝인가? 아니지. 그 다음 단계가 뭐야? 유리수야. 유리수까지 확장을 할 거야. 유리수에서 또 뭐까지 확장할 거야? 실수까지 확장을 할 거야. 그러면 이 법칙이 계속 계속 유지가 될 거거든? 근데 유지가 되는데 이거 그러면 선생님 처음부터 정수도 되고 유리수도 되고 실수도 된다고 알려주지? 왜 안 알려줬을까요? 라고 하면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하나씩 생겨. 확장을 할 때마다 이러면 안 돼. 이러면은 안 될 때가 있어. 이러면 안 될 때가 있어. 이렇게 조심해야 되는 포인트들이 하나씩 생겨. 거기에 주목하는 거야. 그냥 확장은 내 맘대로 막 다 시킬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럴 땐 조심해야 돼. 예를 들면 정수일 땐 약속을 두 개를 할 거야. A의 0제곱을 1이라는 약속을 하나 해야 되고 A의 마이너스 n제곱을 A의 n제곱분의 1이라는 두 개의 약속을 하면은 너희가 사용하던 거 그대로 사용해도 괜찮아 라는 약속을 두 개를 할 거야. 이해되고 있어? 다음 유리수에서는 밑 A가 양수일 때만 가능해 이런 약속을 하나 추가할 거야. 자, 이런 약속들이 하나가 추가된다면 그 다음부터는 너희가 아는 거 그대로 써도 괜찮아. 근데 이 약속이 반드시 되어 있어야 돼. 지금 선생님이 무슨 얘기하는 건지 알겠어? 그래서 그 약속에 주의하면서 문제를 풀어보자. 밑줄 긋고 형광펜 긋고 이래가면서 이제 문제 풀 거야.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확인해 볼게요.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게 뭐야? 당연히 지수는 자연수여야 된다고 생각을 한다. 하지만 우리 이제 확장을 시킬 거다. 하지만 우리는 곧 지수를 아주 자연스럽게 뭐로도? 정수, 유리수, 실수로 확장할 거야. 아주 자연스럽게 확장할 거야. 다 돼. 되긴 돼. 뭐만 주의한다면 하는 그 부분만 있다라는 거지. 중학교 때 배운 지수 법칙을 복습하고 시작하자. 지수 법칙, 아까 선생님이 언급했던 부분이에요. A하고 B가 실수야. M, N이 자연수일 때 다음 법칙이 성립합니다. 첫 번째야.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은 A의 m 플러스 n제곱. A의 m제곱의 n제곱은 A의 mn제곱. A, B의 n제곱은 A의 n제곱, B의 n제곱이 된다. 그리고 B분의 A의 n제곱은 B의 n제곱분의 A의 n제곱이 된다. 그리고 너희가 이제 첫 번째 확장을 할 때 핵심이 되는 키워드가 요놈이야. 별표 좀 쳐둘래? 핵심 키워드가 여기 있어요. 자, 아까 선생님 두 가지 약속을 할 거야. 뭐에서 뭐로 간다면? 지수 법칙에 지수가 자연수에서 뭐로 확장이 될 때? 정수로 확장이 될 때 두 가지 약속을 할 거야 라고 했던 그 핵심이 여기에 있거든요. 한번 무슨 얘기인지 확인을 해줄게요. 앞으로는 요것만 나오게 될 거예요. 맨 윗줄만. A의 m제곱 나누기 A의 n제곱이 총 세 가지 답이 나옵니다 라고 배웠어. 첫 번째는 앞에 있는 m이 n보다 클 때, 두 번째는 m이 n과 같을 때, 세 번째는 m이 n보다 작을 때. 이거 이외에는 경우가 없겠지. 수학에서. 맞아요? 숫자로 얘기해 줄게. 숫자로 얘기하면은 A의 첫 번째 경우에요. 5제곱 나누기 A의 세제곱이야. 뭐가 되지? A의 제곱이 되지. 어떻게 계산해? A의 5 빼기 3제곱이 되어 A의 제곱이 됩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여기까지 괜찮니? 자, 그 다음은 A의 세제곱 나누기 A의 세제곱이야. 두 번째 경우야. M과 N이 뭐 할 때? 같을 때야. 자, 그러면 얘는 A의 만약 지수법칙 그대로 적용이 된다면 내가 이제 앞으로 요거 하나만 쓸 거라고 했잖아. 뭐라고 쓸 수 있어? 3 빼기 3제곱이 되는 거야. 그럼 걔는 뭐가 되지? A의 0제곱이 되는 거야. 근데 생각해봐. A의 3제곱을 A의 3제곱으로 나누는 거야. 똑같은 걸 똑같은 걸로 나눴다고. 약분해서. 이상한 소리 하면 안 된다? 0 아니야. 선생님 뒷목 잡고 쓰러져 얘들아. 0이라고 얘기하면 안 돼. 뭐지? 1이야. 어? 1이야. 이게 우리가 해야 되는 첫 번째 약속이야.
뭐에 뭐가? A의 0제곱이 1이 됩니다. 당연하게 받아들이면 되는 거야. 이해됐어? 자, 세 번째야. A의 3제곱을 뒤에가 더 커진다. A의 5제곱으로 나누고 싶은 거야. 우리가 그전에는 어떻게 썼냐면, 그러니까 그냥 얘 분수라고 생각해 보는 거야. A의 5제곱분의 A의 3제곱은 A의 뭐가 되는 거야? 2제곱분의 1이 되는 거야. A의 제곱분의 1이 되는 거지. 괜찮아? 근데 이것을 선생님 어차피 윗줄 하나만 쓸 거야 라고 했던 거 기억하니? 그럼 내가 이 밑에다 써볼게. A의 뭐 빼기 뭐 제곱으로 쓰는 거야? 3 빼기 5제곱으로 쓸 거야. 그럼 걔가 뭐가 되는 거야? A의 마이너스 2제곱이지. 근데 이제 약속하자고. 이 둘이 어떻다고 약속하자고? 같다고 약속하자고. 약속하자고. 전 세계적으로 옛날 옛적부터 약속했으니까 니네도 그냥 따라가는 거야. 이해됐니? 자, 어떻게 약속하는 거야? A의 마이너스 2제곱은 A 제곱분의 1입니다 라고 약속하자고. 그래서 이 두 가지 약속만 하면은 1번부터 4번 어차피 똑같고 1번부터 4번까지 어차피 똑같고 5번이 한 줄로 약속이 되는 거야. 이 두 가지만 약속하면 지수가 어디로 확장되더라도 자연수가 아니라 뭐까지? 정수까지 확장되더라도 이 두 가지 외워야 돼. 두 가지 외울 수 있지? 괜찮겠어? 다음 장. 아, 이거 사진 찍어? 괜찮아? 오, 넘겨봐. <laughs> Good. 자, 정수 지수의 확장이야. 이게 방금 선생님이 얘기한 거야. 한번 쭉 읽어볼 거야. 지수 법칙에 의하면 A의 제곱 나누기 A의 제곱은 A의 0제곱 하고 물어본 거야. 괜찮지? 한편 A 제곱 나누기 A 제곱은 계산하면 뭐가 된다고? 1이 된다고. 그러니까 A 0제곱을 1이라고 약속하자고. 괜찮잖아. 그지? 자, 지수 법칙에 의하면 A 제곱 나누기 A 5제곱은 A의 마이너스 3제곱 하고 물음표를 했어. 예, 완전 이제 이해가 되고 있어. 그지? 한편 A 제곱 나누기 A 5제곱은 A 5제곱분의 A의 제곱이 되니까 A 세제곱분의 1이야. 얘가 얘랑 같다고만 약속한다면 다 된다 이거지. 괜찮겠어? 괜찮잖아. 자연스럽게 다음같이 지수를 확장하자. 물론 지수 법칙을 유지하자. 그 지수 법칙 유지하자는 게 뭐야? A의 m제곱 나누기 A의 n제곱을 뭐로 하자? A의 m 빼기 n제곱이라고 약속만 한다면 이거야. 그래서 확장할 수 있어. 대신 두 가지 약속만 하자. A 0제곱은 뭐라고? 1이라고 약속하고 A의 마이너스 n제곱은 뭐라고 약속하자? A n제곱분의 1이라고 약속만 하자면 유지하자. 유지할 수 있어. 뭐만 하다면? 약속만 한다면. 여기까지 괜찮아? 오케이. 넘어간다. 자, 0 또는 음의 정수인 지수의 정의야. A는 0이고 n이 양의 정수일 때, 양의 정수일 때야. N 음수 들어가지 않아. 그래서 A의 마이너스 n이라고 쓴 거야. 왜냐면 n 자리에 음수가 들어가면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n이 들어가는 거라서 여기서 원하는 케이스가 아니야. 지금 선생님 말 이해됐어? 그러니까 A의 마이너스 3제곱, 선생님 여기 음수인데요가 아니야. n 자리가 양수로 들어갔다. 이렇게 생각을 하자는 얘기인 거야. 여기까지 괜찮아? 양수일 때 아니에요가 아니라 혼자 혼돈하면 안 돼.
그래서 지수 전체가 음수일 때라고 생각을 하는 거다라고 생각하면 음의 정수일 때. 그래서 a n제곱분의 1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다. 지수의 마이너스는 무슨 효과를 준다? 마이너스 효과를 준다. 역수의 효과를 준다. 어떤 수를 0제곱하면 무조건 뭐가 된다? 1이 된다. 근데 이 어떤 수는 이거는 안 돼, 얘들아. 이거는 정의하지 않아. 자, 볼래? A가 뭐가 아니고? 그래서 0의 0제곱은 약속하지 않겠다라는 뜻이기도 한 거야. 0의 0제곱은 없다. 하나만 표기해 놓자. 0의 0제곱은 정의하지 않는다라고 써놓는 거야. 0의 0제곱은 정의하지 않는다라고 써놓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넘어가 볼까요? 자, 다음 식을 간단히 하여라 라고 하고 있어요. 개념 확인 한번 해볼게요. 2의 0제곱. 자, 0이 아닌 수의 0제곱은 음수의 0제곱도 상관없어. 0이 아닌 수의 0제곱은 무조건 다 뭐다? 1이다. 잘했어. 마이너스 3의 0제곱 또한 1. 2의 마이너스 1제곱. 음수의 지수는 뭐와 같다? 역수의 효과를 준다라고 했어. 괜찮아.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2분의 1이라고 쓰는 거야. 3의 마이너스 2제곱 또한 마찬가지야. 뭐가 됐어? 3의 제곱분의 1. 계산 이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거든. 얼마지? 9분의 1이라고 쓸 수 있는 거야. 괜찮니? 어때? 강의실 좋지? 이 앞으로 이거 살까 봐. 이 강의실 내가 먹을까 봐. <laughs> 좋은 것 같아. 내가 파일만 열심히 만들어서 올게. 괜찮지? 어. 자, 다음 보기 중 그 값이 0 또는 1이 아닌 것을 찾아보자. 아, 값 다 계산 한번 해보자. 0의 0제곱. 없다 그랬어. 정의하지 않는다. 정의하지 않는다. 0의 3제곱은 얼마야? 어? 아, 고민돼? <laughs> 3의 0제곱은 1인 건 알겠는데 0을 3번 곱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해본 적 없어요. 뭘 고민해, 0이야. <laughs> 귀여운 것들. 자, 이거는 뭐야? <laughs> 0의 마이너스 3. 0의 <laughs> 마이너스 3제곱은 뭘 것 같아? 얘는 따져보면 뭐야? 0의 3제곱분의 1인데 분모가 0인 거잖아. 0분의 1은 뭐야? 아, 논란의 여지가 있어. <laughs> 얘들아, 0. 자, 질문이야. 그러면 1분의 0은 얼마야? 아오, 맞아. 얘는 0이야. 얘들아, 0이라는 숫자가 유리수야, 아니야? 0 유리수야, 아니야? 유리수 맞아? <laughs> 가만 안 둬. <laughs> 자, 봐봐. 다시, 다시, 다시. 수칙에 가보자. 유리수 안에 뭐가 있어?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있어. 맞아? 오케이. 그 정수에 다시 또 몇 가지가 나눠져? 아, <laughs> 내가 두 가지 썼다. 두 가지 아니야. <laughs> 세 가지야. 뭐가 있고?
양의 정수 있고 뭐 있고? 0 있고, 그치? 음의 정수 있지. 그래서 양의 정수는 유리수 소속이야. 여기까지 괜찮아? 어? 인간, 뭐 남자, 뭐 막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거랑 같다고 생각하면 돼. 다시 양의 정수 우리가 그냥 자연스럽게 생긴 수, 자연수, 내추럴 넘버라고도 불러. 여기까지 괜찮아요? 음의 정수는 자연수에 음의 부호를 붙인 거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 중에 그러면 0이라는 건 유리수 소속이라는 얘기는, 유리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는 얘기거든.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가 유리수야. 여기까지 괜찮아? 그럼 0도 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는 얘기지. 0을 분수로 어떻게 나타내? 1분의 0, 2분의 0, 3분의 0 이런 애들이야. 1.5분의 0 이런 애들이 전부 다 0들인 거야. 괜찮겠니? 오케이. 좀만 더 볼까 그러면? 자, 분모가 0인 건 뭐야? 너희 유리수의 정의가 뭐야? 다시 가보자. 유리수는 뭐 m분의 n 꼴로. 너희 정의를 모르면 수학은 못 풀어. 왜냐면 수학은 그냥 사람들이 만든 거잖아. 학문이잖아. 이건 이거라고 약속하자, 이건 이거라고 약속하자. 약속의 학문인데 니네가 그 약속을 뭔지 몰라. 이걸 뭐라고 부르기로 했는지를 몰라. 근데 어떻게 문제를 풀어? 삼각형을 이런 모양을 삼각형이라고 하자 했는데 삼각형이 뭔지 몰라. 그럼 삼각형 어쩌고저쩌고 나오는데 응? 사각형 나오는데 응? 등변사대로 나오는데 응? 그게 뭐죠? 먹는 건가요? 막 이러고 있으면 안 된다니까? 정의가 안 돼 있으면 수학은 못 풀어. 약속의 학문이어서 그래. 유리수가 뭐냐 근데 그거 있잖아요, 선생님. 막 그거요. 못 주자고. <laughs> 대화할 수 없어, 나랑. 문제가 무슨 얘긴지를 알 수가 없잖아. 어떤 모양을, 그러니까 유리수 꼴로 나타내어라. 근데 유리수가 뭔지 몰라. 그 뭐 그냥 그런 거가 있었던 것 같아. 뭐 어쩔 건데. 안 된다니까? 그 공식집 같은 거는 주기적으로 봐야 돼. 유리수 그래서 그냥 쭉 읽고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유리수가 뭐니? 이런 이런 걸 유리수라고 해요. 이렇게 이렇게 표현한 거 유리수라고 합니다. 이게 정확해야 된다고. 봐야 돼. 하루에 몇 장씩이라도 꾸준히 읽어야 돼. 그거 잘 머리 안 들어와. 그거 혼자 주룩주룩 얘기 못 하겠어. 그럼 써야 돼. 내가 옛날에 이제 이 수학 가르치기 시작했었을 때 정말 주기적으로 했던 게 뭐냐면 난 1년에 두 번씩 꼭 그 공식집에 있는 걸 다 베꼈었어. 공식집 노트가 있었어. 지금 나 이게 쓸 때가 좀 된 것 같긴 해. 아주 명쾌하게는 잘 안 나올 때가 가끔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좀 쓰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유리수는 m분의 n 꼴로 표현을 할 수 있는 거거든. 근데 이때 m하고 n이 뭐냐면 유리수, 아예 정수야. mn은 정수 이렇게 쓸 수 있어. 대신 뭐가 중요하냐면 m은 뭐가 아닌 정수야? 0이 아니면 0이 아니면 돼. 분모가 0인 거는 수라고 부르지 않아, 얘들아.
분자는 0이어도 돼. 아까 얘기한 것처럼 1분의 0, 0이야. 3분의 0, 0이야. 괜찮거든? 근데 분모가 0분의 뭐꼴은 유리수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야. 그건 수라고 부르지 않아. 중요하지. 알고 있어야지. 지금 무슨 얘기하는 건지 알겠어? 자, 얘 뭐라고? 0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야. 괜찮겠어? 다음 거 볼게. 마이너스 3의 0제곱은 뭐야? 1이야. 마이너스 3의 0제곱은 뭐가 됐어? 마이너스 1이야. 자, 요것도 볼게. 구성이 어떻게 되냐면 0은 지수의 바로 밑에 있는 그 3한테만 영향을 끼치는 거야. 그래서 누구는 부호가 붙지 않은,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는 그냥 혼자 노는 거고 3의 0제곱 이렇게 따로 보는 거야. 여기까지 괜찮겠어요? 진행이 되겠어요? 그래서 0 또는 1! 얘는 아무것도 아니었지. 0이지. 아무것도 아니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게 이거 그냥 수 자체가 아니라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1이지. 마이너스 1이지. 0 또는 1이 아닌 거 얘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그래서 세 개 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여기까지 괜찮아요? 넘어가도 돼요? 찍을 거야. 오케이, 찍어주세요. 이건 조금 어려웠구나. 넘겨도 돼요? 네, 좋아요. 유리수 지수로의 확장이야. 자, 이제 지수의 분수의 형태를 쓸 거거든. 이번엔 정수에서 유리수로 지수를 확장할 것이다. 여기는 딱히 거슬리는 건 많지 않아. 아, 하나는 약속하긴 해야 돼. A m제곱의 세제곱이 A야. 에서 지수 법칙 mn, 그러니까 A m제곱의 n제곱은 A의 mn제곱을 떠올리자. 괜찮죠? 우리 원래 알고 있던 걸 떠올려 보면 m은 3분의 1이 돼야 되는 거야. 왜냐면 이렇게 곱해서 A의 1제곱 <laughs> 당황했어. A의 1제곱이 나왔으면 이런 거잖아. 그러니까 m은 뭐가 되는 거야? 3분의 1? 이거지. 그게 이제 유리수 지수의 도입인 거야. 지금 선생님 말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그럼 m이 3분의 1이 돼야 되겠네? 즉 a의 3분의 1의 세제곱이 a가 된다라는 건 이해되니? 이게 확장인 거야. 이래야 되지 않을까? 이런 거지. 괜찮아? 그럼 봐봐. 여기에서 다음 같은 정의를 얻는데 마찬가지로 지수 법칙이 유지가 된다. 다시 보자. A의 m제곱에 아니 무엇에 세제곱을 했더니 A가 됐대. 그러면 얘를 너희 뭐라고 부르는지 아니? 저번 시간에 배웠는데. 여기 내가 x라고 쓸게. X의 세제곱이 A야. 그 x를 뭐라고 부르게? A의 세제곱 근. 맞아. 기억하네. 잘했어. 이 x를 맞아? X를 A의 세제곱 근이라고 불러. 세제곱하여 A가 되는 수거든. 그럼 x의 표기법이 뭐지? 세제곱 근의 A 이렇게 부르지. 잘했어. 봐봐. 그러면 세제곱하여 a가 되는데 내가 이걸 지수 법칙으로 바꿀 거야. A의 3분의 1제곱에 세제곱을 해야 a의 1제곱이 됩니다라고 바꿨다고. 지금 선생님 상황 이해됐어? 안 됐어? 괜찮아? 그러면 a의 3분의 1제곱이 얘네? 된 거 같아? 안 된 거 같아? 된 거 같아? 자, 그럼 다시 가자. 이제 약속하는 거야. A의 n분의 1제곱 유리수 지수는 n제곱 근의 a가 되는 거 이해되니 안 되니? 된 거 같아. 괜찮은 거 맞아? A의 n분의 m제곱은, 자, A의 n분의 m제곱은 n제곱근 A의 m제곱하고 같아요. 이건 조금 어려울 수 있어. 이것도 그냥 외우면 되긴 하는데, 여기에 m분의 n제곱을 해봐봐. M분의 n제곱을 한다고 해봐봐. 그럼 두 개 같아지겠지. 그럼 얘는 뭐가 돼? A가 되지. A의 1제곱 되는 거 맞아? 어허. 아, 왜냐면 이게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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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지. 뭐 이런 거지. 그지? 유지가 된다면. 유지가 된다면. 여기까지 괜찮아? 그럼 얘는 n제곱근 A의 m제곱에 우선은 n제곱근이니까 n제곱을 먼저 해보자. 그리고 그 바깥에 뭐가 들어갔어? N분의 1제곱 이렇게 들어갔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야. 아, 순서 바뀌어도 상관없어. 너희 저번 시간에 배웠잖아. 그지? 여기까지 계산하면 뭐가 돼? n제곱근 a의 m제곱을 n제곱하면 뭐가 돼? 그치? n제곱하고 n제곱근하고 없어져서 a의 m제곱이 되지. 괜찮지? 이거 저번 시간에 배웠어? 연습 많이 시켜줬어, 선생님. 그치? A의 m제곱이야? 근데 이제 뭐가 남았어? 바깥에 노란색 괄호에 n분의 1제곱 남은 거 보여? 그럼 다시 또 유리수 지수끼리 약분이 또 되지? 그럼 뭐가 돼? 똑같은 애. 아하, 괜찮아? 그럼 자, 이제 정리하는 거야. 정리하는 거야. N분의 1제곱은 n제곱근이 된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선생님 얘는요? 얘는 a의 m분의 n분의 m제곱. 똑같이 써줄게. N분의 m제곱은 a의 m제곱에 n분의 1제곱이라고 인식을 하는 거야. 아, 괜찮아? 그러니까 얘가 무슨 껍데기가 돼? n제곱근의 껍데기가 되는 거야. 안에 뭐가 들어가고? A의 m제곱 들어가고. 나쁘지 않지? 괜찮아? 사진 찍어야 되겠다, 그지? 오케이, 사진 찍고 넘겨도 돼요? 오케이.
자, 실수 지수로의 확장이야. 선생님 그랬어? 맨 마지막에 실수라 그랬어? 실수는 어려운 거 한 개도 없거든? 실수 지수의 정교한 분석은 어디서 해? 수학과 갈 사람? 없지? 그럼 니네 죽을 때까지 배울 일 없어? 그냥 믿어. 갈 사람 있어? 내 뒤를 이을 사람? 없어? 한 10년 전만 해도 있었는데 요새는 아무도 없어. 자, 고등학교에서는 진짜 없어? <laughs> 고등학교에서는 근사값을 구하는 방법만 이해하고 지수 법칙을 적용하면 된다. 여기까지 괜찮아? 그냥 근사값이 그냥 그런 게 있더라. 그래서 그냥 그렇게 된다. 그냥 믿어라. 이 얘기야. 그냥 어차피 궁금해? 그럼 수학과 가면 돼. 이런 거야. 그러니까 그냥 받아들여. 이런 거야. 알겠니? 입을 딱 입 닫고 그냥 그러려니 해. 이런 얘기라고 생각하면 되고, 지수 법칙은 대신 요건 좀 지켜줘야 돼. 둘 다 뭐일 때? 양수 양수일 때. 아까 유리수 지수에서 내가 그 밑줄을 안 그었던 것 같거든? 유리수 지수 부분에 양수가 있을 거야. A가 양수이고 부분에 밑줄 좀 하나 그을까 우리? 됐어요? 중요한 거야. 그리고 MN이 뭐일 때? 실수일 때. 자, 첫 번째 거 계속 나오고 있는 거 알아? 왜 똑같은 얘기 계속 해? 다 다른 얘기야 얘들아. 지수 계속 확장하고 있어. 너희는 계속 내가 똑같은 거 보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계속 다른 걸 보고 있는 거야? 충격적이지만? <laughs> 그렇구나. 다음 문제. 이제 설명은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지수의 근사값은 어떻게 구하지? 라고 했을 때 그냥 이렇게 다 때려 다 그냥 계산해보면 <laughs> 그냥 이렇게 확장이 쭉 되더라. 아, 이런 얘기인 거야. 근데 이제 A 값의 범위 얘가 중요하다고. 자연수일 땐 다 돼. 밑이 실수여도 돼. 음수여도 되고 다 돼. 정수가 되면은 0 아닌 실수야. 0 아닌 실수야. 그러니까 밑이 뭐면 안 된다는 얘기야? 0 안 돼. 0 빼버려 이거야. 아까 그랬잖아. 0의 0제곱, 막 이게 0의 마이너스 n제곱, 그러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제곱 이런 거 우리 아무것도 안 쓰기로 했잖아. 그래서 밑이 0이면 안 돼. 어? 0 아닌 실수란 얘기는 그러면 실수 이렇게 쭉 있어. 그죠? 실수하면 수직선 떠올려야 돼 얘들아. 수직선이 쭉 있는데 그중에 0은 안 돼. 펑 하고 딱 튕겼어. 그 의외로 뭐도 되네? 내가 왼쪽으로 가고 있잖아. 음수도 되네. 그지? 양수 되고 음수 되고 여긴 다 되고. 왜냐면 0의 1제곱 이런 건 되잖아. 0의 자연수 제곱이어서 그래. 그러니까 0의 0제곱 안 되고 0의 마이너스 2제곱 이런 거 안 된다는 얘기지. 0의 1제곱, 0의 2제곱, 0의 3제곱은 된다는 얘기야. 지수가 자연수는 괜찮다니까. 밑이 0이어도.
아니, 되게 중요한 얘기야, 얘들아. 알아듣고 있는 거야? <laughs> 야, 참고지 때 되게 중요해. 다음 시간에 늘 거야, 시험에. 아, 늘 거야. 저 똑바로 차려. 이해됐어, 안 됐어? 밑 0일 때 중요하다니까? 지수가 자연수는 0의 1제곱, 0의 2제곱, 0의 3제곱 다 된다고. 근데 0의 0제곱 안 된다고. 지수에 너희가 이제부터 나 정수 좀 써볼까? 근데 정수 중에 자연수는 돼. 밑이 0일 때. 0의 0제곱 안 돼. 0의 마이너스 1제곱, 마이너스 2제곱 안 돼. 상황 이해됐어, 안 됐어? 밑이 0일 때는 좀 조심히 써야 돼. 괜찮아? 근데 음수지수는 생각보다 돼. 음수지수는 된다고. 마이너스 2의 0제곱 되잖아. 얼마야? 1 약속했잖아. 의외로 된다니까? 근데 유리수부터는 다시 이제 누구도 안 돼. 양수밖에 안 돼. 0 아웃 시켰지. 누구도 이제 안 돼? 음수도 안 되기 시작했다니까. 얘가 좀 중요해. 얘가 왜 중요하냐면 내가 반례를 하나 들어줄 게 있어. 마이너스 2에 2분의 1에 4제곱을 계산하고 싶어. 너희가 이게 만약에 지수법칙이 된다고 생각을 해보자. 곱하기 했더니 뭐가 됐어? 마이너스 2의 제곱은 4 이렇게 되지. 근데 잘 들어봐. 너희는 지금 지수가 뭐일 때 하고 있냐면 유리수일 때 하고 있지. 지수가 유리수일 때 지수 법칙이야. 지수끼리 곱해도 괜찮습니다 라는 거 하고 싶으면 이 밑에 부호에 주목을 해야 돼. 밑에 부호가 지금 뭐야? 음수지. 밑이 음수면 유리수일 때 지수 법칙을 사용을 못해. 상황 이해됐어? 유리수 지수일 때는 밑이 양수일 때만 사용이 가능해. 그럼 이거 선생님 어떻게 계산해요? 이거 계산 그렇게 하면 안 돼. 이 답이 틀린 거야. 여기서 여기, 그러니까 다음 중 틀린 부분을 찾아라 이런 문제 있지. 얘 2단계가 틀린 거야. 지수법칙 사용 못해. 왜? 밑이 그러니까 밑이 음수일 때는 지수법칙을 사용 못해. 그런 문제 본 적 있어 없어? 다음 중 틀린 부분을 찾아라. 첫 번째로 틀린 부분은 막 이런 거 있잖아. 여기가 틀린 거야, 2단계가. 상황 이해됐어? 왜? 유리수 지수에서 지수끼리 곱하면은 지수 법칙이 성립합니다 라는 지수 법칙이라는 걸 사용하고 싶은데 유리수 지수는 밑이 뭐일 때만 사용 가능하다고? 양수일 때만 사용 가능한데 지금 얘는 밑이 뭐야? 음수라고. 사용하면 틀린 거라고. 내 말 이해됐어? 근데 이 문제가 마이너스 2의 4제곱에 2분의 1 이러면은 말이 좀 달라져.
왜죠, 선생님? 뭐를 원래 이거는 얘네들이 뭐 내가 곱한 거 아니야. 잘 들어야 돼. 얘는 얘네들이 곱할 수가 없어. 왜? 지수 법칙을 사용하고 싶은데 밑이 뭐여서? 음수여서. 그럼 이건 원래 어떻게 계산하는 거야? 안에부터 계산하는 거야. 맞니? 안에부터 계산하는 거야. 나 지금 지수 법칙 쓴 거 아니야. 정확히 알아야 돼. 선생님, 얘네들이 곱하는 지수 법칙 사용하는 거 아니고 그냥 원래 숫자의 계산을 안에서부터 천천히 계산하고 있는 중이야. 마이너스 2를 4번 곱했더니 뭐가 됐어? 16이 됐지. 16에 2분의 1제곱을 한 거야. 그랬더니 뭐가 된 거야? 4가 된 거지. 내 말이 됐어? 이 계산은 완전히 틀렸고 이거는 답이 없어. 왜 없는지 설명해줘? 2분의 1은 뭐 쓰겠다는 얘기야? 루트야, 루트. 마이너스 2의 루트야. 루트 안에 마이너스 2가 들어가는 실수가 있어, 없어?
없어요.
얘는 답이 없다니까. 답이 없다고. 근데 얘는 다르다고. 얘는 계산이 가능한 거야. 완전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선생님 상황이 이해됐어, 안 됐어? 나 이거 지수법칙 쓴 거 아니야. 지수법칙 못 써. 왜? 유리수 지수끼리의 지수법칙은 밑이 뭐일 때만 사용 가능한데 양수일 때만 사용 가능한데 얘 지금 양수니? 못 쓴다고. 정확히 알아야 돼. 내가 이렇게 중요한 얘기하는데 왜 아무도 필기를 안 하니? 필기해야지. 필기 해봐봐. 응. 그리고 이건 사진 잠깐 찍고 선생님 요거 강의 여기서 잠깐 끊을게. 한 턴만 30분 정도.